안녕하세요. 몰랑이 미니어처입니다. 오늘은 제가 수제 도무송을 한번 강좌를 해볼게요. 먼저 제 작품을 만들었는데요. 이거는 한 스무 개 넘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네, 스물여섯, 스물여섯 개나 있네요. 네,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요, 저는요, 라벨지가 있어서 괜찮은데, 없으신 분들은 그 스티커로 하고 싶은데, 못하겠는 분들은 그 교과서 있죠? 교과서, 교과서 그 부록에 막 있어요. 막 좀 빈 공간이 있는데, 이게 스티커 있잖아요. 거기에 그 빈 공간 있잖아요. 그거 잘라셔가지고 해주시면 되는데요. 네, 이거 라벨지. 라벨지 대신에 교과서 붙여주셔도 돼요. 진짜 그것도 안 된다 그러면은 에이포를 선택해 주셔야 돼요. 네, 여기다가 여기 있고, 또 준비물은 컴퍼스랑 연필 이렇게. 그리고 여기 이렇게 투명종이 제가 깔았는데요. 색칠할 때 얘 그 여기 색이랑 어딨냐, 이 색이랑 이 색이랑 많이 다르잖아요. 심이랑 얘랑. 그니까 이거 한번 이렇게 딱 먼저 이렇게 색칠해보고 딱 이렇게 디자인 이렇게 색칠하면은 좋으니까 한번 깔아봤어요. 흔적이 남겨져 있어요. <laughs> 아무튼 투명종이 이거 안 해주셔도 되는데 이거 하면 좋아요. 그리고 색연필, 색연필이랑 사인펜 있어야 되는데 여러분 나름이니까 저는 색연필 안 할게요. 여러분 나름대로 사인펜, 색연필 둘 다 준비하시거나 자유예요, 자유. 꾸밀 거니까. 네. 엄마 배고프다네.
배고파.
<laughs> 그리고 스티커나 인스를 준비해주세요. 이거 그 재활용할 때 <laughs> 만들었던 거. 거기다가 인스를 담았어요. 네, 연필 꽂으라고 했는데 연필, 어머, 아, 네. 네. 연필꽂이를 하려고 그랬는데 인스통으로 만들어버렸어요. 네. 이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기다가 이렇게 해주셔야겠다. 여기다가 컴퍼스로 한, 잠시만요. 네. 이만큼. 음, 이렇게. 이만큼. 이만큼 해주시고, 원하는 거는 상관없는데, 원하는 크기로 해줘도 상-, 상관이 없는데, 이 크기가 보통이에요. <clears throat> 자꾸 말이 꼬이네. <laughs> 이거 핸드폰에 부딪혔어요. 빨리 그리고 올게요. 제가 컴퍼스를 잘 못 그려요. <laughs> 네, 컴퍼스로 그려주세요. 그 다음에 가위로 잘라주세요. 이렇게 선대로 잘라주시고 가위로. 아, 맞다. 제가 가위를 준비물 소개할 때 안 했네요. 가위가 필요해요. <laughs> 집에 다 가위 있죠? 이때 그리고 이렇게 잘라줬는데요. 이렇게 막 삐뚤빼뚤한 부분이 있으면은요, 여기다가 다듬어 주세요. 네, 이렇게 이 정도로 할게요. 그리고 나서 그 확실한 거는 그 이렇게 색연필이나 사인펜으로 칠하기 전에 인스를 먼저 묻혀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야, <laughs> 그래야 편할 것 같아요. 네. 엄마야.
근데 지금 아직도 인스를 못 골랐어요. <clears throat> 아, 이걸 고를까? 네, 이거를 골랐습니다. 저는 아니다. 네, 그냥 이걸로 할게요. 이거를 원하는 그 스티커를 원하는 위치에다가, 네, 아이고, 빨리 떼야 되네. 응, 됐다. 원하는 위치에 붙여주세요. 이렇게. 그리고 나서, 어머, 됐다. 그리고 나서 색연필, <clears throat> 색연필로 해주시면 되는데, 어떻게 할까? 심플하게 할까? 제가요, 얘처럼 해볼까요? 이렇게. 근데 이렇게 하면은 뭔가가 얘가 인스 그 여기 얘가 있는데 고품, 고품격이 망가질 것 같아. <laughs> 그러면은 그리고 네, 오, 이렇게 하면 되겠다. 이렇게 칠할 때 이렇게 하면은 살짝 이렇게 칠하다가요, 이렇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 경우에 대비해서 이거를 깔은 거예요, 제가. 투명 종이를. 제가 색칠을 잘 못해요. 그래가지고 막 삐져나오기도 하고 해서 이걸 깔았어요. 제가 그 연-, 동영상 제가 이거를 몇 번을 찍은지 모르겠어요. 이거 막 찍으려고 했는데 자꾸 막 십오 분 내로 안 된다면서 계정을 인증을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계정을 비밀번호를 까먹어가지고 지금 십오 분을 넘으면 안 될 것 같아요. 음. 아, 색칠을 너무 못하는 것 같아.
그리고 제가 그 구독자 수 늘리는 법 그거 뭐 앱으로 해가지고 녹화해가지고 메모에다가 녹화해놨는데 그것도 십오 분이 넘어가지고 못 올렸거든요. 음, 비밀번호를 <laughs> 잊어버려가지고 나중에 필요할 때 어떡하지? 네, 이렇게 됐어요. 괜찮은가? 아, 뭔가 이상한데? 여기가 좀 연하죠? 꼼꼼하게 색칠해야 돼. 진하게 해볼까? 지금 무슨 <laughs> 색칠하는 게 수준이 완전. 네, 됐어요. 괜찮나요? 아니죠? 얘가 좀 거슬려요, 자꾸 막. 네. 그래서 십일 분이군요. 네. 이렇게 하고 나서 하나 더 할 거야. 한 번 더? 아니다. 저 그랬, 그랬다가 십오 분 넘었어요. <laughs> 그 지난번에 하려고 했던 작품을 제가 보여드릴게요. 지난번에 찍었다가 실패한 것들. 동영상을 십오 분이 넘어가지고 못 올렸던 것들은 이거랑 이거. 어. 얘는 좀 작아요. 얘에 비해서. 얘에 비해서도 작을걸요? 네. 저는 이게 그나마 낫다고 생각을 해요. 다 망쳐가지고는 진짜. <laughs> 아무튼 이렇게 됐습니다. 네, 제가 나중에 구독자 수 늘리는 법 해가지고 십오 분 넘지 않게 짧게 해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몰랑이 미니어처였습니다. 안녕.